안녕하세요. 지아씨 플레이스의 지아씨입니다. 오늘은 무비 슬레이트 편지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앞면, 뒷면, 그리고 안쪽까지 자유롭게 꾸밀 수 있는 편지지예요. 준비물은 지아씨 도안 두 장, 가위, 펀치, 풀, 끈입니다. 먼저 도안을 가위로 잘라주세요. 제일 작은 조각은 길쭉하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노란색 조각도 반으로 접어줍니다. 메인 조각도 반으로 접어주고 양옆에 날개도 접어주세요. 이제 풀을 가지고 무비 슬레이트를 조립해 줄 건데요. 먼저 메인 조각 양옆 날개에 풀을 붙여서 조립해 주세요. 노란색 조각 위쪽 안에도 풀을 붙여서 고정을 해줍니다. 그리고 제일 작은 조각은 같은 방향이 되면 안 되고 이렇게 약간 화살표 모양처럼 연결해줘야 해요. 제일 작은 조각과 노란색 조각을 풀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다 붙였으면 펀치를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되는데 펀치가 없으면 칼을 사용해도 돼요. 마지막으로 끈을 준비해 주시고요. 슬레이트 안쪽에 노란색 조각을 쏙 넣어줍니다. 그러면 아까 뚫어놓은 구멍들이 겹쳐져요. 구멍 안에 끈을 넣어주고 예쁘게 매듭 지어주세요. 그러면 무비 슬레이트 편지지가 완성됩니다. 앞면과 뒷면 그리고 슬레이트 안쪽까지 여러분이 직접 자유롭게 꾸밀 수 있어요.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